네, 안녕하세요. 더착한 주식회사입니다. 오늘은 고객님이 이용하시는 홈페이지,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홈페이지의 관리자 모드 솔루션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기본정보 관리라는 부분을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어, 홍보용이든 쇼핑몰이든 펜션이든 모든 홈페이지 다 공통적으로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관리자 모드 로그인 후 좌측 메뉴를 보시면은 기본정보 관리라는 부분이 있고요. 클릭하시면 우측에 또 메뉴가 나옵니다. 여기에 이제 자세히 설명도 돼 있고 여기서 클릭하셔서 다이렉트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우선 기본정보 설정에 누르시면은 어, 사업자 정보 등록이라는 부분이 나오고요. 이 부분에 등록하게 되면은 홈페이지 메인, 어, 예를 들면은요, 이렇게 홈페이지 하단에 이게 주로 나오는 필수 정보들, 이 정보들은 음, 나라에서 정한 필수 정보이기 때문에 이 정보들은 꼭 노출이 되어 있어야지 음, 사이트 제작 후 어, 검색 엔진 등의 등록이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보가 필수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 관리, 관리자 모드 기본정보 설정에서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나오고 자동으로 변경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사이트 정보 설정이라고 하는 부분에는 음, 사이트 명은 이제 그냥 기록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노출은 안 되기 때문에 편하게 쓰시면 되고요. 자, 이제 사이트 메인 로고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어, 여기에 등록돼 하시면은 홈페이지에 노출되는 건 아니고요. 여기에 이제 로고를 하나 등록을 해 놓으시면은 회원들한테, 회원들한테 자동으로 발송되는 메일 이 발송될 때 상단에 자동으로 추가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회원 가입이라든가 무슨 무슨 안내 메일이 나갈 때 나가기 때문에 주로 이제 로고를 등록해 놓으시면 되고요. 뭐 다른 걸 뭐 입력해 놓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입력을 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하시면은 메일이 갈 때 같이 나온다라는 거고요. 하단 이건 등록 안 하시는 겁니다. 자, 고객 상담 전화번호, 뭐 상담 가능 시간, 이 정보도 입력을 하시면은 홈페이지에 자동으로 노출이 되고요. 실제 입력하신 이 번호는 이 홈페이지에서 문자 발송을 할 때 발신 번호로 어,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발신 번호로 사용하는 번호는 인증을 한번 받으셔야 됩니다. 그 부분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객 상담 뭐 가능 시간이라든가 여기 보시면 이제 에스엠에스 수신 번호라고 휴대폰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에 입력해 놓으신 핸드폰으로 저희가 공지하는 여러 가지 메일이, 아, 문자가 발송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호스팅을 연장하라든가 도메인 연장하라든가 뭐 사이트가 차단됐다든가 중요한 메일, 아, 문, 알림 내용을 문자로 저희도 이제 자동으로 발송을 해드리기 때문에 여기 이제 받으실 분, 실제 받으실 분의 핸드폰을 꼭 넣어 놓으셔야 됩니다. 고객 이메일은 홈페이지에 나오는 것이고요.
홈페이지 관리 정보 입력은 이제 관리자의 정보를 입력해 놓는 것입니다. 이게 노출되는 건 아니고요. 말 그대로 관리하기 위한 관리자 정보를 넣어 놓으시면은 저희가 이 정보를 보고 연락을 드려서 뭐 상담을 드릴 때 쓰고 뭐 그런 것입니다. 두 번째 이제 패스워드, 여기 관리자 모드에 로그인할 때 패스워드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각종 메뉴들은 클릭해 보시면은 뭐 이해가 되시는데요. 뭐 도메인 같은 경우 여기 이제 저희가 등록을 해서 다 세팅을 해놨고요. 필요하시면 직접 어, 도메인 추가해서 추가로 이제 얼마든지 등록도 가능합니다. 뭐 저희한테 요청하셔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키, title bar, 키워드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홈페이지에 접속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홈페이지 보시면은 어, 브라우저에 보시면은 뭐 쇼핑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무슨 무슨 사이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뭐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이제 타이틀이라고 하는데요. 브라우저 상단에 나오는 부분. 그걸 여기서 넣으시면 자동으로 나오고요. 뭐 설명이라든가 키워드는 말 그대로 이제 음, 보시면 검색 엔진 사이, 검색 사이트에서 활용하는 정보이기 때문에 아, 자기 핵심 내용을 여기 잘 입력을 해 놓으시면 되고요. 특히 뭐 네이버라, 네이버의 그 사이트 등록하는 부분이 변경이 되었는데요. 여기 등록하신 정보가 네이버에 에, 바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네이버에 사이트 등록이라는 걸 하셨, 어, 했는데 네이버가 이천십육 년 중순 중에, 어, 중순쯤에, 어, 웹마스터 도구라는 걸 변경을 해서 거기에 가입하고 이제는 이제 사이트 접수를 받지 않고요. 어, 뭔가 이제 네이버 시스템에 연동을 해서 정보를 보내주면은 그 정보가 네이버에 바로 검색을 하게 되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검색돼서 나오는 문구들이 타이틀, 여기 설명, 키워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입력하신 정보가 그대로 네이버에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네이버만 해당되는 거고요. 대표 이미지라는 것은 우리가 카톡이라든가 이런 데 보내게 되, 도메인을 보내게 되면 이렇게 이미지가 자동으로 뜨게 되어 있는데요. 이미지가 없으면은 홈페이지 메인에 있는 이미지가 나오고요. 어, 여기는 여기에 이제 적당한 사이즈에 맞춰서 이미지를 올리시면은 그 이미지가 원하는 이미지가 바로 나오게 되어, 되어 있습니다. 기타 이용 약관이라든가 뭐 개인정보 정책 이런 것은 이제 쇼핑몰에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회사, 어, 홈페이지도 회원제를 하던 경우에 해당돼서 이제 사용하기 때문에 해당이 없는, 없으신 분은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계좌라든가 이 결제 정보도 쇼핑몰에 해당되는 건데요. 쇼핑몰에 해당이 되신다라고 하면은 여기 이제 결제 정보를 넣으시면은 쇼핑몰의 결제 그 계좌로 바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복수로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입금된 금액을 자동으로 이제 확인해서 쇼핑몰에서 주문 정보에 바로 입금 확인으로 처리해 주는 부분은 자동 입금 확인 서비스라는 걸 신청을 별도로 하시면은 또 처리가 가능하고요.
어, 또 이제 신용카드 쇼핑몰인 경우에 어, 피지사 결제 대행사를 연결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초기에 가입하시면 다 세팅을 해드리면 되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어, 수정하실 부분은 없고요. 수정하실 경우에만 사용하시고 그대로 저희가 세팅해 드렸다라고 하시면 그냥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피씨 모바일 두 번 하시면 되는 거고요. 기타 이제 운영 정보 설정에는 부운영자, 부운영자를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부운영자를 등록을 하시면은 이 관리자 모드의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어떤 부운영자에게만 기능을 부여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어떤 그 부운영자를 생성하시고 그 부운영자는 상품 뭐 등록만 하겠다, 아니면 그 부운영자는 뭐 사이트 정보 설정, 기본 정보 설정만 보겠다, 아니면 주문 정보만 보겠다, 아니면 회원 정보만 보겠다, 원하시는 기능만 부여해서 그 관리자 부운영자에게 제공을 해서 사이트를 관리할 수 있게 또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뭐 접속 제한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여기 보시면은 물음표나 도움말을 치시면은 내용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한 아이피는 등록하셔서 차단도 가능하고요. 뭐 기타 설정도 뭐 하실 수도 있고 안 하실 수도 있는데 내용을 보시면 크게 뭐 어려운 건 없고요. 처음에 저희가 다 세팅을 해드리니까 그대로 쓰시면 뭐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관리자 모드의 제일 기본적인 기본 정보 관리, 관리라는 아, 부분을 한번 봤습니다. 이 부분에서 음, 사이트의 기본 정보를 등록하고 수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또 꼭 기억을 해 놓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음 그 메뉴에 대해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